UGREEN M.2 에스에스디는 컴퓨팅 경험을 가속화하고 장치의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도록 설계된 고성능 스토리지 솔루션입니다. 빛처럼 빠른 읽기 및 쓰기 속도, 컴팩트한 폼 팩터, 내구성 있는 구조를 갖춘 UGREEN M.2 에스에스디는 전문가, 게이머, 멀티미디어 매니아 모두에게 탁월한 성능과 신뢰성을 제공합니다. 이 포괄적인 리뷰에서는 UGREEN M.2 에스에스디의 기능, 이점 및 실제 응용 프로그램을 살펴보고 이것이 최고의 스토리지 성능과 안정성을 요구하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선택인 이유를 강조합니다. 엄청나게 빠른 속도. UGREEN M.2 에스에스디는 nvme 피씨아이 젠 삼 엑스 포 기술의 성능을 활용하여 컴퓨팅 환경을 변화시키는 초고속 읽기 및 쓰기 속도를 제공합니다. 최대 이천 메가바이트 제스의 순차 읽기 속도와 최대 천오백 메가바이트 제스의 쓰기 속도를 갖춘 이 에스에스디는 부팅 시간을 가속화하고 로드 시간을 줄이며 전반적인 시스템 응답성을 향상시켜 보다 원활하고 효율적인 작업 흐름을 제공합니다. 컴팩트하고 다재다능한 폼 팩터. 컴팩트한 엠 이 이천이백팔십 폼 팩터를 갖춘 UGREEN M.2 에스에스디는 데스크탑, 노트북, 울트라북, 미니 피씨를 포함한 다양한 장치와 호환됩니다. 기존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든 새 시스템을 구축하든 이 에스에스디는 설정에 원활하게 통합될 수 있도록 다양한 호환성과 쉬운 설치를 제공합니다. 결론. 결론적으로 UGREEN M.2 에스에스디는 광범위한 애플리케이션에 대해 비교할 수 없는 속도, 신뢰성 및 다양성을 제공하는 판도를 바꾸는 스토리지 솔루션입니다. 눈부시게 빠른 읽기 및 쓰기 속도, 컴팩트한 폼 팩터, 내구성 있는 구조, 향상된 데이터 보안 기능을 갖춘 UGREEN M.2 에스에스디는 장치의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고 컴퓨팅 경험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